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산재특화 로펌 법무법인 마중의 대표 변호사 김용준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심사와 재심사에 대해서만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심사 재심사 절차는 복잡하지 않아요. 근로복지공단 그 홈페이지에도 심사 재심사 청구 서류가 있을 거고요. 그 서류를 간단하게 작성하셔서 일단 제출을 하시면 되는데요. 이거를 직접 하실 때는 아무래도 심사 청구서만 이렇게 띡 넣으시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더 억울한 부분, 왜냐면 처분서에 처분 사유가 써져 있거든요. 특히 근로복지공단은 수혜적 처분을 담당하는 기관으로서 처분에 대한 사유를 생각보다 그래도 상세하게 적어주시는 편이에요. 그래서 난 이런 이런 게 억울합니다. 처분서에 있는 사유들을 조목조목 좀 반박을 하시거나 그 부분에 대한 억울함을 호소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다만 이제 심사 재심사는 처분이라고 하는 공정력이 발생된 상태에서 이걸 다시 다투는 거라서 뒤집히는 게 쉽지 않아요. 그래서 가능하시다면 전문가에게 한번 상담을 받으시고 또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이제는 좀 반드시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심사 재심사에 많은 비용을 투입하고 장기간의 시간이 걸리는 과정은 아니거든요. 마지막 이제 신청서하고 의견서를 좀 첨부를 하셔서 제출을 하시면 요즘에는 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빠르면 그 정도 안에 위원회가 한번 열려요. 이 위원회 절차도 소송은 네다섯 번이 있는 게 일반적이라서 기간이 아무래도 심사 재심사가 좀 더 짧으세요. 그래서 비용적인 측면에서 아무래도 변호사보다는 노무사님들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의뢰를 맡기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심사 재심사를 잘 이해하고 있는 변호사 사무실, 로펌들은 사실은 크게 비용에서 또 차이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또 로펌을 선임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만 변호사님들이 노무사님들에 비해서 산재 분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잘 이해하고 계시냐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. 절차상의 불복 과정이라는 특성을 고려했을 때는 산재 전반에 대한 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변호사, 법률가가 투입됐을 때 가장 극대화된 효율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조언을 드립니다. 가능하고요. 주로 예를 들면 뇌심혈관 질환이라든지 그 다음에 근로자성과 같이 법리적 판단을 요하거나 아니면 사회규범적으로 판단해야 될 것 같은 사안들은 굳이 심사 재심사를 거치지 않고 소송으로 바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심사 재심사를 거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소송으로 가느냐 꼭 그렇진 않아요. 소송을 넘어가더라도 어쨌든 심사 재심사를 내용을 정확히 알고 우리가 활용할 필요성이 있잖아요. 만약에 신청 단계에 충분한 주장과 자료들을 수집하지 못했다 하면 자료들을 좀 더 보완하기 위해서 일부러 심사 재심사를 넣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법원에서 판사님 입장에서 행정청 단계에서 주장도 하지 않았던 사안을 소송에 와서 갑자기 주장을 하고 증거도 준비가 안 돼 있다면 판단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. 그래서 심사 재심사를 통해서 신청 단계에서 직접 하시면서 또는 전문가가 좀 미흡했던 부분들이 있어서 준비를 다 못하셨던 사안을 심사 재심사를 통해서 일부러 보완하고 넘어가는 절차도 있기 때문에 필요할 때는 심사나 재심사를 활용하기도 한다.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럴 수 있죠. 뭐 가능성의 차이가 있다고 판단했을 뿐이지. 근데 이제 이 확률과 실제로 어떤 절차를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문제는 예를 들면 10% 가능성이 있는데 심사 재심사는 한 번 과정을 거쳐서 4, 5개월 또는 6개월이 걸린다. 소송은 60% 가능성이 있는데 1년 정도 시간이 지나서 승인 가능성이 훨씬 차이가 높다 하면 재해자의 질병 또는 상병들의 중대성이나 또 사망하신 분들의 유가족분들의 입장에서는 계속 힘들게 되시는 것보다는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절차를 선택하는 게 맞아서 그런 관점에서 심사 소송을 선택하시게 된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산재 신청과 신청 이후에 불승인 되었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, 그리고 심사 재심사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제 소송 절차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